네, 반갑습니다. 국내 최초로 농막 구입 시 외부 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시멘트 사이딩 세 가지 방법입니다. 하나, 시공성. 둘, 도색 확인. 셋, 페인트. 첫 번째, 시공성입니다. 손을 잡았을 때에 흔들어 봅니다. 흔들리면 안 되겠죠? 두 번째, 도색 확인. 눈높이에는 도색이 잘 보입니다. 하지만 위에로 보면 요 부분, 요 부분, 밑부분이 도색이 대부분 안 돼 있습니다. 저희는 잘 되어 있죠. 보시면은 빈틈없이 밑부분에. 그 다음 칠하는 방법 순서. 밑부분, 밑부분을 먼저 칠을 합니다. 쭉. 그 다음 보이는 부분을 칠을 하면 됩니다. 세 번째, 페인트. 대부분 일반 현장에서 조색하여 어, 칠을 하는 것과 노화 방지 페인트를 조색하여 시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일반 현장에서 도색하는 페인트는 수명이 얼마 못 갑니다. 자, 보시면 노화 방지 있죠. 노화 방지 수성 외부용 칠 중요합니다. 오래 갑니다. 한 세 배 정도 오래 갑니다. 일반 도색은 삼 년에서 사 년 되면 칠이 바랍니다. 이 중요합니다. 자, 두 번째, 코너 기둥. 코너 기둥 총 네 개입니다. 코너 기둥 보이시나요? 코너 기둥. 예. 무엇으로 시공하였는가? 방부목과 후레싱이 있습니다. 방부목 보여드릴까요? 뒷면에 본드 넣어야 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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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공됩니다. 연결 부분이 보기 싫지요? 예.
그 다음 후레싱. 후레싱을 공장에 주문 제작한 후에 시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할 경우에는 외부 마감재 두께를 고려하여 보시면 후레싱이 조금 더 튀어나와야 됩니다. 왜냐하면 실리콘으로 마감을 하야, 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튀어나오게 주문 제작하여 시공하여야 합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방부목은 단점은 썩습니다. 갈라집니다. 일 년에 한 번씩 오일 스테인 도색을 하여야 합니다. 관리가 필요하겠죠. 세 번째, 창문 시공 상태 확인. 외부 마감재 벽돌이나 시멘트 사이딩 기준으로 창호는 정확하게 일직선상에 놓여야 됩니다. 더 튀어나오게 하여 실리콘을 싸는 업체도 있지만 그거는 잘못된 시공 방법입니다. 네 번째, 외부 창문, 평, 문선 몰딩. 요 자재입니다. 요 자재. 외부 창문, 평, 문선 몰딩. 종류는 두 가지입니다. 보이시나요? 방부목을 뒤집어서 시공하는 방법. 이렇게 할 경우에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오일 스테인 도색을 하여야 합니다. 트림제 도색 이해한 후에 시공합니다. 반영구적입니다. 하지만 이 뒷면입니다. 페인트 칠을 일반 페인트로 칠할 경우에는 얼마 못 갑니다. 색깔이 바랍니다. 반드시 전용 수성 오버코트로 이 회 도색 후 시공하여야 합니다. 발수 기능도 있습니다.
다섯 번째, 지붕 처마도리 페이사입니다. 올라가 볼까요? 쭉 지붕 처마도리 fascia board라고도 일명 이야기하죠. 요 자재, 네, 요 자재입니다. 예, 뒷면 요 자재와 좀 전에 설명한 이 방부목을, 바닥 방부목을 뒤집어서 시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요렇게 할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오일스텐 도색을 하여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. 사다리 보이죠? 네, 처마도리가 방부목일 경우, 코너 기둥도 방부목일 경우, 창문 문선 몰딩도 방부목일 경우 위험하게 일 년에 한 번씩 요렇게 요렇게 사다리를 높이 놓고 칠을 해야 합니다. 상당히 위험합니다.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지붕 싱글을 한번 보러 갈까요? 유럽풍 정자도 보입니다. 요렇게. 네, 관리가 필요 없습니다. 자, 지붕 싱글을 한번 볼까요? 농막에는 대부분 수명이 이십 년 가는 <clears throat> 요 자재, 요 자재를 시공합니다. 두께도 얇습니다. 수명은 이십 년. 위에 보이는 거 이중 그림자 싱글입니다. 이중 그림자 싱글, 두께가 두껍죠. 수명은 삼십 년 갑니다. 이십 년 밑에 거, 위에 거 삼십 년. 오래 가는 게 좋겠죠. 이거 잘 보고 농막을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일곱 번째, 마감자재 선택, 벽돌 부분입니다. 자, 벽돌을 한번 볼까요?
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백돌입니다. 두 장을 연결했을 때 이 틈이 보이죠? 틈새. 예, 치수가 정확하지 않다는 겁니다. 그 다음 여기는 엄청나게 보기 싫죠? 예, 틈새. 천구백 돌 틈새가 거의 없습니다. 제주도 화산석 역시 제품이 우수합니다. 일일이 하나하나 줄자로 어, 체크하는 방법도 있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 확인이 됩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보이시나요? 자, 매지해랍니다. 자, 천구백 돌 붙였습니다. 쫙 갑니다. 쫙, 쫙, 쫙. 다음 장까지. 수평이죠. 일, 수평 아닙니까? 이렇게. 네, 선이 살아 있습니다. 직선, 건축에는 직선이 중요합니다. 보기 좋지요. 예, 지렁이 담 넘어가면 보기 좋겠습니까? 자, 자, 지금까지 총 일곱 가지 농막을 구입할 때 잘 보시고 구입하는 방법을 설명하였습니다. 금액이 저렴하면 다 이유가 있겠지요. 농막 구입 후 일 년에 한 번씩 매번 꼭꼭 칠을 하면 짜증이 엄청납니다. 특히 높은 부분은 사다리 놓고 칠하면 엄청 위험합니다. 조심하셔야 됩니다. 많은 도움 되셨나요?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